아, 여기가 그 수원에 있는 메쎄예요. 메쎄인데 여기 보시면 요 라인이 한 관이거든요. 엄청 크고 넓어요. 근데 이 라인을 잘라, 원래 이렇게 잘랐어요. 있어요. 일 관, 이 관이었는데 요거를 텄어요. 그래서 지금 여기 카메라라서 그렇지 굉장히 넓은 공간입니다. 이걸 터버리니까. 그래서 일 관, 여기가 이제 이 관이 되는 건데요. 지금 여기는 이게 없어도 지금 이제 쇼를 나가시게 되면은 저렇게 모여요. 저기 보이시나요? 예. 또 여기서 쇼가 끝나면 다시 또 이렇게 커피하고 음료를 드시러 저렇게 오시는 거죠. 이쪽으로. 그래서 확 몰렸다가 또 한 번 쉬었다가 또 확 몰렸다가 또 한 번 쉬었다가 이런 행사란 말이죠. 이 도고쇼라는 게. 왜냐하면 준비를 해야 되는 그런 과정이 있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그래서 오늘 같은 경우는 쇼가 되게 많아요. 내일도 그렇고. 그래서 아, 지금 몸은 피곤하지만 어쨌거나 지금 열심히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도 여기 오신 모든 분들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고 즐거운 일들 가득하시길 기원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사랑합니다.